가수 BTS 정국에 대해 알아보자. 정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부산광역시에서 태어났다. 정국은 열다섯 살인 중학교 이 학년 시절 슈퍼스타 케이쓰리 오디션에 참가했다. 가수라는 꿈만 가지고 보컬 트레이닝을 받아 본 적 없었기에 슈퍼스타 K에서는 탈락하게 되었다. 하지만 퇴근길에 정국을 눈여겨본 멘토들로부터 여덟 장의 명함을 받았다고 한다. 그중 정국은 빅히트에서 알엠이 랩하는 영상을 보고 형이 정말 멋있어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를 선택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정국은 빅히트 내에서 천재 정국으로 불렸다고 한다. 춤을 배우는 족족 정석대로 추기 때문에 동작 하나하나가 정확하다. 춤, 보컬, 랩 등 배우는 것마다 빠르게 습득하여 다양한 포지션을 가지고 이천십삼 년 방탄소년단으로 데뷔하게 되었다. 데뷔 초에는 미소년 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었는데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해외 스케줄을 가더라도 가구를 들고 운동을 할 정도라고 한다. 그 덕에 지금은 완벽한 미남으로 정변했다. 근육이 잘 붙는 체질로 카톡을 하기만 해도 근육이 생긴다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한다. 소속사에서는 소년의 이미지를 원해서 정국의 운동을 뜯어 말려 백칠십칠 센티미터라는 키지만 마르고 탄탄한 몸을 가지고 있어 비율이 상당하다고 한다. 다리가 길어 앉은 키는 상당히 작아 멤버들과 같이 앉아있으면 정국만 한참 작아 보인다. 정국은 일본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 이라는 작품을 너무 좋아해 본인과 결혼하려면 스쳤을 때 방울 소리가 들려야 결혼할 거라고 한다. 여자분들은 종을 하나씩 들고 다녀야겠다. 정국은 솔로곡 세븐으로 빌보드 백 일 위를 본인의 커리어 하이를 세웠으며 세븐은 kpop 솔로 아티스트 최단 기간 십억 스트리밍까지 달성하여 기네스에 등재되기도 하였다. 정국의 솔로곡 세 곡으로 달성했으며 공식 음반 없이 세운 기록이다. 정국은 통산 다섯 번째 신기록을 기네스 월드 레코드 공식 등재했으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보여주었다. 정국은 지난 이십삼 년 십이월 군입대하여 군복무 중이다. BTS 완전체로 다시 멋있는 활동을 했으면 한다.